룽지 너무 귀엽잖아. 어? 룽지 이리 와. 꼬리는 흔들지 않아. 일로 와, 룽지. 왜? 찍으면 안 돼? 룽지 어색한데? 어떻게 해야 돼? 손, 에이, 코, 코,
하지 마라.
<laughs> 손, 코. 아, 하지마. 응. 안녕하십니까. 오늘 집에서 카메라를 켠 이유가 면접을 봐요. 기록을 하나 해볼까 해가지고 제가 아르바이트 면접 말고는 회사 면접은 지금 세 번째거든요. 한 회사에서 오래 일했다 보니까 면접 볼 기회가 많지 않았어가지고 요즘은 어떻게 면접을 보는지 모르겠네. 요즘은 어떻게 면접 볼까요? 요즘 정장 입나? 요즘 한국에서 면접 볼 때 무슨 옷 입어? 뭐 찾아보니까 대기업, 공기업, 금융권은 여자는 뭐 정장, 뭐 구두, 깔끔한 머리 정리래요. 아직까지는 포멀한 복장을 선호함.
그 회사 분위기에 따라서 다르지만 대기업은 보통 보수적인 기업이나 공공기관, 금융권에서는 정장 차림. 잘 알겠, 잘 알겠는데
어, 이 회사에 대한 정보가 없어요.
사람인으로 지원을 했는데 회사에 대한 정보가 없고
직무는 편집이에요, 편집.
전혀 경력이 없는 내가 면접을 보러 가게 됐다. 어.
너무 귀엽다, 지금. 내가 면접 보러 간다니까 지금
눈깔 아주 뒤집어져.
마음이 편한가 봐요. 자기의 사료도 이제 비싼 거로 먹을 수 있겠다. 머리를 해야 되나? 머리가 좀 멋이 없긴 하다. 오케이. 지금 면접까지 세 시간이 남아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책 가자. 다음은 룽지 산책인데 여기 있죠? 방법이 있어요. 방법은 첫 번째, 내가 옷을 갈아입는다. 갈아입는 옷 소리가 나면은 나왔더니 이제는 여기 왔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는 이 친구가 여기를 나온 건데 좋아하는 단어가 있어요. 가방으로 가자. 가방으로 가자. 가방으로.
가방으로 가자. 일로 와. 쭈쭈. 어이구. 일로 와. 여기서부터 하자.
사기꾼이야.
원래 제가 조금 띄워주, 제가 약속한 게 있으니까 가방에 들, 메고 조금 띄워주고 하는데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롱지, 어떻게 새로운 냄새 좀 생겼어? 에, 진짜 얘가 웃긴 게 이제 이렇게 제, 제가 이렇게 같이 가는 꼴을 못 봐요. 제가 조금이라도 지보다 빨리 가면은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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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야 저거. 주인을 아주 그냥 일로와! 헤이! 같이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먼저 내가. <laughs> 지금 한 시간 반밖에 남지 않아가지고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 한 번도 못 입어보네. 어, 어, 귀여워. 하하, 태국에서 입고 다닌 건데. 야! 아, 안녕하십니까. 예, 아니, 안녕하세요. 예. 와. 이거는 옛날에 제가 회사 다닐 때 과장님이 그래, 그래도 이게 다른 회사를 가는 건데 A가 아니지. 그래, 이건 좀 안 돼.
아주 지랄을 하네.
이것은 입으로 내는 소리가 아니야. 어, 이거 입을까? 안녕하세요. 예. 예, 그래. 오케이. 어, 어. 앞머리만 살짝 좀 삐뚤어져 있잖아요? 앞머리만 살짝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 머리가 무거운 것 같아.
앞머리가 옆머리가 되는 마법. 음, 음.
많이 가벼워진 것 같은데? <laughs>
에? 머리만 가벼워지랬더니 얼굴도 가벼워진 거예요?
이제 열 시 이십칠 분이거든요?
예, 죄송해요. 필터 뺄게요.
제가 열한 시, 열한 시에 면접인데 차로 육 분 걸려요. 원래는 걸어서 삼십 분이라 해서 걸어가려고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계란 하나 먹고 출발하려고 합니다. 자, 흰자도 먹어.
흰자는 안 먹는 룽지씨.
뭉지는 노른자만 먹어요. 왜 네 밥 먹어. 네.
오, 롱지 괜찮아? 너 먹으면 안 됐네. 어, 여기 맵다. 괜찮아? 어? 아, 아유, 신경 쓰이네. 지금 얼마 안 남아서. 아, 그래도 십 분 전에 도착을 해야지. 그 매너지. 아, 갑자기 토를 하는 바람에 이게 룽지가 자주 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을 갔더니 아, 나이가 꺾일 때에 이제 들어서서 소화 능력도 이제 줄어들었다 하더라고요. 평소보다. 그래서 소화가 어려운 건가? 그런 거. 그 뒤로는 안 먹이는데 이게 소화 능력이 많이 떨어졌나 봐요. 질문이 뭘까? 보통 뭘 물어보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한 번에 주차 나이스. 일단 제가 면접을 보고 올게요. 이거를 들고 가기에는 좀 그렇잖아. 어어, 갔다 오겠습니다. 아니, 지금 엘베를 탔는데 그 없어. 없어요. 여기 층별 안내, 층별 안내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내가 면접 볼 데가 없는데? 아무것도 안 붙어 있어. 면접 보고 왔습니다. 세, 세 분이서 들어오셨고 질문 폭격인 거예요. 너무 막 따다다다다 막 해버리니까 생각이 안 나는데 제가 이제 이쪽에 경험이 없다 보니까 잘못 지원한 건가 싶어가지고 전화를 한 거였대요. 그래서 아, 나 편집 때문에 지원한 건 맞다. 뭐 개인 채널을 조그맣게 하고 있어서 지- 아, 그럼 면접 보러 와라 해서 온 거죠. 근데 이제 유튜브를 물어보더라고. 공개 가능하냐. 그래서 내가 아, 좀 그렇지. 내가 여기서 떨어질 수도 있고 붙을 수도 있지만 굳이 채널을 공개를 하기에는 좀 그렇더라고. 아니 진짜 창과 방패의 싸움이었어요. 진짜 막.
영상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원래 조금 해본 적 있으세요?
네네. 아, 그러니까 뭐 취미로만.
음, 취미로. 어, 어, 혹시 채널이 뭐 어떻게 되시죠? 네?
비밀이에요.
아, 채널 비밀이에요?
아,
아.
오늘 한번 보면 또 좋을 텐데 용기 내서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그냥?
완전 달라요. 그렇게 속도감 있는 게 아니라서.
아, 이 자리에서 보여주기 좀 그러시면 따로 저한테만 보내주세요. 그냥 저도 어차피 그 주제라고 생각하고서 감안하고 볼 거니까. 왜냐면 또 새로 제작하고 이러면 또 시간 들어가고 이러니까.
아, 새로 제작하는 것도 빨리 가능해요.
네, 괜찮. 아, 그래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예. 아무튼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제 그 외에 그 다들 이제 막 쇼츠 보고 릴스 보고 이러면 사이에 막 자꾸 광고 하나 뜨잖아요. 그런 거를 제품 판매나 이런 거, 제품 판매야. 제품 판매에 쇼핑몰 연동해가지고 막 그런 그런 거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지금 제가 하는 결이랑 완전 달라서 이제 그 다른 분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만들어서 보내달라는 거예요. 자기들이 보내줄 테니까. 그래서 아, 그건 오케이다. 뭐 만들어서 보내드리겠다 했죠. 여기서 나를 뽑아도 문제고, 왜냐면 경력이 없으니까 <laughs> 나를 뽑아도 문제고 내가 안 돼도 문제야. 이제는 이제는 취업을 할 때가 됐죠. 이제 거의 일 년 쉬어가니까. 그러니까 안 되는 것도 문제, 되는 것도 문제. 음, 롱디. 아, 아이고. <laughs> 잘 있었어? 음, 오빠는 안 돼. 롱하, 롱하, 롱하. 일단 오늘은 저의 취업기, 저의 취업기, 그러니까 면접 브이로그 해봤는데 재미없을 것 같아, 딱히. 아, 그래서 이 영상을 쓸까 말까 그것도 고민해야 되고. 오늘 그냥 어, 집에서 쉬려고 했는데 비가 왔었기도 하고 그래서 어, 친구랑 급 잡았습니다. 막걸리 부시러 Let's go. 자, 가마치.
예, 여기는 지금 저의 중고등학교 생활을 같이 한 친구 집이고요.
야, 아 진짜 맛있겠다.
주인 어디 갔냐고요? 예, 씻으러 갔어요. 근데 저는 뭐 하냐고요?
딸기.
예, 준비 중이에요.
또
먹을 준비. 왕, 왕.
음. 주인이 씻고 손님이 준비하는 배려심 넘치는 그런 그림.
그러니까.
야, 머리 내가 잘랐어 오늘.
너? 머리 잘랐어?
어.
왜? 왜 잘랐어?
근데 티도 안 났지?
응.
역시 신의 손이라니까. 아니, 나 원래 몰라, 이상하게 막 나 뭐 날만 되면 그렇게 머리 자르잖아. 특히 결혼식 때 항상 나 자르잖아.
어, 어.
누구 결혼식 갈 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약간 뭐가 있나 봐.
응.
그래서 오늘도 면접 본다고 그냥 잘랐어. 야, 아, 맛있겠다. 저희 근데 머리는 언제 말려?
어.
<laughs> 머리만 말리면 돼 했는데 머리를 언제 말려? <laughs> 그냥 승현이 밥 줘, 내가? 뭐 해?
아니 그게 아니고 두부 먹어?
어. 아, 내가 할게.
걔? 그
자, 두부를 구워볼게요.
두부를 친구가 구웠다간 오늘 내로 못 먹을지도 몰라요.
애기용이고요. 얼마만큼 작게 해야 되나? 애기가 얼만큼 먹나 모르겠네. 요만큼? 사 등분? 아니다. 약간, 어?
에이 모르겠다. 다 때려 넣어.
다 했어?
어, 배우고 있어.
이 집에는 나무늘보가 살아요. 저는 치타고요.
아유, 잘 먹는다.
두부 맛있어? 어, 이거 잘 안 돼?
뭉지. 아이, 잘 먹네.
아이 잘 먹어.
아이, 잘 먹어.
이런 게 부모 마음이랄까? 응응. 자식들 밥 먹고 드디어 준비한 지 한 시간 만에 한 잔 따라봅니다.
오케이.
짠! 준비하느라 고생해!
어.
우리 집 오면 <laughs> 준비 내가 할게.
아유, 맛있게 먹고 잘 조심히 가면 돼.
친구야, 여기 너네 집이야.
아.
어. <laughs>
승현이 거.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승현이 거, 승현이 거. 엄마 거? 음. <laughs>
<laughs> 내라 이 새끼야. 입 벌려라 이 새끼야.
승현이가 먹었다는 소식에 냉큼 달려온 룽지예요.
안 돼. 안 돼. 어?
니네 룽지 예뻐하는 거 보면 네 애기는 진짜 예뻐할 것 같아.
어. 룽지한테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할 것 같아?
더 조심스러울 것 같아.
어.
그것도 그럴게.
똑같이 한다 했으면 아주 그냥 폭주, <laughs> 폭주 기가 차가지고 그냥 조용히! 그만해! 이리 와. 옳지. 룽지, 엄마는 천사 쪽에 속해, 악마 쪽에 속해?
뭔 개소리야.
어? 음.
강아지도 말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아주 강하게 드는 날이었어요.
심심했지, 룽지? 어? 비 안 오나? 비 안 오면 걸어가려고요? 비 안 온다.
친구 집이랑 한 시간 거리지만 너무 배불러서 걷기로 했어요.
비 안 오면 좋은데. 와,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급동, 씨. 와.
아, 막걸리를 많이 먹은 덕일까요?
미치겠네, 버스. 아, 오 분 뒤에 버스가 오는데. 룽지, 버스 탈까? 급동을 찾고.
말과는 다르게 선택지는 제게 없었던 것 같아요. 진짜 다행인 게 일 분 내 화장실이 있었고 저는 살 수 있었어요. 룽지에게는 미안하지만 으음. 그럼 저의 첫 브이로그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유 씨발 냄새야.